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삼십 대 미혼의 여자입니다. 사 년 전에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엄마와 둘이 여행도 다니면서 인생을 즐기며 살고 있습니다. 학생 때는 공부하느라 취업하고는 일하느라 앞만 보고 쉬지 않고 살았는데 사실 오늘이 나의 가장 젊은 날이고 오늘이 엄마의 가장 젊은 날인데 우리 두 모녀는 여유 한번 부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왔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빠에 대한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당시 아빠는 제가 일어나기 전에 출근을 하셨고 제가 잠이 들고 나서야 퇴근을 하셨었습니다. 당시에는 토요일에도 출근을 하고 학교를 가던 시절이라 아빠의 일이 바쁠 때면 일요일에도 출근을 하셨기 때문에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사시다 사고로 돌아가셨다는 그것까지입니다. 그때부터 엄마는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참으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엄마에게는 오십 년 지기 고향 친구가 있습니다. 엄마도 엄마의 친구인 아주머니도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해 서울로 상경하면서 학창시절보다도 더욱 돈독하게 지내었다고 합니다. 두 분은 학창시절에 같은 동네에서 초중고등학교를 같이 나온 사이이거든요. 엄마와 아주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에 종종 놀러 오기도 하셨고 가족끼리 자주 놀러 다니기도 했어요. 그때 아저씨가 해외에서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비슷한 또래의 자녀도 있고 버스로 다섯 정거장이면 오갔던 거리였기 때문에 가깝게 지냈던 기억이 나요. 제 남자친구는 바로 그 어린 시절부터 자주 같이 어울렸던 엄마 친구분의 아들입니다. 저희가 쭉 연락을 했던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중고등학생이 되면서 다 같이 만나기보다는 엄마와 아줌마만 만나곤 했었거든요. 그래도 워낙 두 분이 친했기 때문에 서로의 소식은 들어서 알고 있었죠. 오빠가 대학을 갔고 군대를 갔고 저보다 두 살이 어린 오빠의 여동생은 미술을 전공하고 있다 등등요. 그러다 동네에서 우연히 오빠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생 때 한두 번 정도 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를 몰라볼 수 없었어요. 주말에 동네 인근의 꽤 큰 서점에 책을 좀 보러 갔다가 딱 마주친 거였죠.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같이 차도 마시고 근황도 물어보고 전화번호도 서로 교환을 하였습니다. 사실 그날은 별다른 감정은 없었어요. 그냥 예전에 친하게 지내었던 동네 오빠 정도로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후 오빠에게서 가끔 연락이 오기도 하고 생일에는 기프티콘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함께 저녁을 먹고 영화도 보다 보니 서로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때 제 나이가 스물여덟 살이라 당장의 결혼을 생각했던 나이도 아니고 우리 둘의 사이에는 엄마들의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비밀 연애를 했습니다. 혹시나 사귀다가 헤어지게 되면 두 분의 사이에 문제가 생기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이었죠. 그렇게 일 년 정도 연애를 했는데 오빠가 갑자기 결혼을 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만나면서 오빠가 배우자로 결격 사유가 있었던 건 없었습니다. 그냥 조금, 아주 조금 걸렸던 건 오빠의 아버지가 젊은 시절 바람을 두어 번 피워서 아줌마가 소가를 했던 과거사를 알고 있다는 정도? 그리고 내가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엄마의 친구분이 시어머니가 된다는 약간의 어색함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워낙 저를 보면 예쁘다, 야무지다 해주시고 엄마도 늘 오빠를 칭찬했었기 때문에 우리의 만남은 두 분에게 특별한 인연이 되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빠가 저와 결혼하고 싶다고 하기에 고민을 하고 있는데 깜짝 프로포즈를 하더군요. 이후 저는 오빠와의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고 저희 엄마에게 먼저 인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엄마, 나 사실 남자친구가 있는데 프로포즈를 받았어. 그래서 엄마에게 정식으로 인사시키고 싶어. 어머, 너 남자친구가 있었어? 아, 안 그래도 요즘 너 보면 뭔가 바빠 보이고 이전이랑 달라져서 애인이 생겼나 싶어서 물어봤던 건데 제대로 대답을 안 하더니 엄마한테 비밀이라고는 없는 애가 아, 그건 왜 말 안 했어? 혹시 흠 있는 사람인 건 아니지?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이틀 뒤 오빠가 우리 집으로 인사를 왔습니다. 엄마는 오빠를 보곤 많이 놀라면서도 환영했습니다. 너무 놀랐어. 아우, 너희 둘이 만나다니. 어떻게 만나게 된 거야? 고등학교 때부터 쭉 연락하고 지낸 거니? 아유, 그때 우리가 같이 등산 갔었나? 아니, 너 고일 때. 너희가 같이 한 게 그때가 마지막 아니었어? 아유, 아무튼 정말 놀라긴 했지만 나는 무조건 찬성이지. 아유, 내가 어떻게 향미랑 이런 인연이 되어서 말이야. 엄마는 우리들 손을 잡고는 이렇게 인연이 되어 주어서 고맙다고 잘 살라고 덕담을 해 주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주말 오빠 집으로 인사를 갔습니다. 엄마에게는 예비 시어머니가 될 아주머니에게 미리 말씀드리지는 말아달라고 하였어요. 제가 아주머니께 인사를 드리던 날 아주머니는 제 얼굴을 보고 당황을 하시더라고요. 아, 놀라셨죠, 아주머니. 이제 호칭을 어머님이라고 해야겠죠? 머쓱해서 서 있는데 당황한 두 분은 앉으라는 말도 잊은 채 저랑 오빠를 번갈아 가면서 보더라고요.
너희 둘이 어떻게 만난 거니? 혹시 네 엄마가 얘 만나보라고 중간에서 연결해줬니? 생각지도 못한 반응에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아, 아니에요. 우연히 동네에서 마주치게 되어 연락처 주고받다가 만나게 되었어요. 엄마, 많이 놀랐나 보네. 작년에 우연히 서점에서 만난 게 인연이 되어서 서로 연락처 주고받고 하다가 이렇게 되었어요. 저희 결혼하고 싶어요. 어머님과 아버님의 반응은 뜨뜻미지근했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놀라셨구나 싶었는데 나중에는 내가 마음에 안 드시나 싶은 마음까지 들더라고요. 설마 했는데 후자가 맞았습니다. 준비해놓은 밥이니 밥이나 먹자. 밥을 먹고 있는데 오빠의 여동생이 들어오더니 내가 늦은 거예요? 어, 일찍 온다고 온 건데 벌써 와 있네. 어? 이 언니 왜 낯이 익지? 헐, 미선이 아줌마네 언니 아니에요? 아, 오랜만이네. 너도 그대로네. 길 가다가 봐도 알아보겠어. 반가워. 오빠랑은 그렇게 됐어. 헐, 대박. 와, 진짜 상상도 못했네. 그러면 둘이 결혼하는 거예요? 그때 아주머니께서 결혼은 무슨, 그냥 사귄다고 인사 온 거지. 너도 얼른 옷 갈아입고 나와서 먹어. 아줌마는 우리의 결혼을 탐탁찮아 했습니다. 양가의 축복을 받을 결혼이라고 생각했는데 저희만의 큰 착각이었나 봅니다. 남자친구네 인사를 다녀오던 다음 날 우리는 다시 만났습니다. 오빠, 아주머니가, 아니 어머님이 나 반대해? 친구랑 사돈되는 게 불편하신가? 하긴 그럴 수도 있겠지. 아, 뭐 당황해서 그런 거지. 그런 거 아니야. 그로부터 열흘 정도 지난 어느 날, 그날도 여느 날들처럼 퇴근을 하여 집에 갔고 현관 앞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려는데 집 안에서 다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싶어 급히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는데 다투느라 제가 문 여는 소리도 못 들었는지 거실에서 엄마와 아주머니가 언쟁을 벌이고 계시더군요. 아니, 아주머니가 저희 엄마에게 일방적으로 쏘아붙이고 있었던 거죠. 네 딸, 네가 설득해. 나는 이 결혼 반대야. 너랑 나랑 사돈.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정말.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래? 내가 우리 아들한테 거는 기대가 얼마나 많은지 알면서. 그래, 우리 아들이 결혼한다고 떡하니 인사 오니 너는 그냥 그렇게 좋았어. 네가 우리 집에 인사 오기 전에 말리던가 나한테 언질이라도 해줬어야지. 그럼 내가 애당초에 아들 잡아 족쳐서라도 말렸을 거야. 내 아들한테 네 딸이 가당키나 하냐?
내 딸이 뭐가 어때서? 너 내 딸 볼 때마다 야무지다 착하다 예쁘다 하면서 네 딸은 이기적이라 저만 안다면서 나한테 딸 하나는 야무지게 잘 낳아놨다고 칭찬을 해대더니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와서 내 앞에서 내 딸 흉을 보는 거야? 네 아들이 그렇게 잘났니? 뭐? 회계사. 그게 뭐 대통령이라도 돼? 직업 때문에 그래? 우리 딸이 왜 번듯한 직장 잘 다니고 있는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내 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 하, 진짜 내가 이렇게 얘기까지 해야겠어? 너 첩의 딸이잖아. 너희 엄마가 첩이었잖아. 내가 그걸 아는데 어떻게 사돈을 맺니? 너희 엄마 유부남 꼬셔서 너 낳은 거잖아. 우리 어렸을 때 동문 소문이 파다했어. 내가 그래도 어린 마음에 네가 불쌍해서 놀아주고 챙겨주고 친구가 된 건데 그 인연이 결국 이렇게까지 연결이 되어버렸네. 너 친구로 나쁘지 않지. 그런데 사돈? 난 싫다 얘. 네가 돈방석에 앉아있는 년이라고 해도 난 그런 집안에 우리 아들 사위로 보낼 수 없어. 네, 저는 외할아버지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줄 알았죠. 나중에 알았어요. 엄마는 외할아버지의 혼의 자식이었고 외할머니는 외할아버지가 총각인 줄 알고 결혼 약속까지 했다가 엄마를 임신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는 엄마의 외삼촌 되시는 분의 호적에 올려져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저도 고등학교 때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저는 한 번도 그런 엄마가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한 살, 두 살 나이가 들수록 외할머니와 엄마의 삶이 안타깝다는 생각만 들었었죠. 엄마에게도 그 사실이 참 큰 아픔일 텐데 그걸 이유로 저렇게 말하는 아줌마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줌마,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아줌마가 그러고도 우리 엄마 친구예요? 결혼이요. 아, 네, 제가 안 하죠. 제가 미쳤어요? 남자가 아무리 좋아도 우리 엄마한테 이따위로 하는 사람을 시어머니로 대해야 한다. 누구 팔자 망칠 일 있어요? 저도 솔직히 이 결혼 좀 걸렸어요. 아저씨 바람둥이잖아요. 나하고 자란 환경 때문에 보고 큰 게 그런 거라서 바람? 그거 자식들이 똑같이 되풀이할 수도 있다는데 오빠가 지금은 그러지 않더라도 나중에 나이 들어서 아저씨 하는지 똑같이 하면 어떻게 해요? <laughs> 진짜 엄마, 엄마는 무슨 이딴 인간을 친구라고 오십 년 가까이 만났어? 아줌마, 우리 엄마한테 당장 사과하세요. 막말하신 거 사과하시라고요.
그렇게 한바탕 난리가 났고 그 자리에서 전화를 해 남자친구를 불렀습니다. 당장 와서 네 엄마 데리고 가라고요. 그리고 결혼 안 한다고요. 남자친구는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제가 사랑한 거고요. 그런데 제가 그런 수모까지 겪으면서 결혼할 정도로 사랑하진 않았나 봐요. 정말 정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자신이 잘 이야기해 두었다며 아주머니에게 사과하고 저에게 마음을 돌려달라고 하는데 대체 제가 왜요? 그럴 마음이 추호도 생기지 않더라고요. 그 일로 저는 남자친구랑 헤어졌고 엄마는 오십 년 지기 친구를 잃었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정말 괜찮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렇게 오랜 시간을 함께한 친구인데 자신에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았을 때 엄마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겠나요. 그 뒤로 우리 모녀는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서로의 가슴을 묻기로 했거든요. 돌아보니 둘 다 뭐가 바빴는지 그간 둘이 여행을 한번 다니지 않았더라고요. 그 일을 계기로 유럽부터 해서 가고 싶은 나라들을 철마다 여행을 가자고 약속했는데 얼마 안 가 코로나가 터져서 외국 대신 시간 날 때마다 국내 여행을 샅샅이 다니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유월에는 엄마와 파리에 가기로 했어요. 아마 그때 결혼을 했다면 엄마는 이런 소중한 시간을 죽을 때까지 못 누려봤겠죠. 결혼 그거 꼭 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혼도 행복 요소들이 있겠지만 그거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결혼 생각 없습니다. 엄마가 조금이라도 기력이 있고 젊으실 때 좋은 거 함께 많이 먹고 보고 느끼고 즐기려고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신의 장미였습니다.